그런데 이 한유가 주장한 것 중에 재밌는 게 고문운동 얘기했었잖아요. 지난 시간에. 고문운동이 뭐냐면 복고주의예요. 상고주의, 상고주의. 옛날 걸로 돌아가자. 그리고 글도 요즘 사람들 글이라고 하는 게 이게 맛이 없어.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고주의라고 하는 옛날의 이상세계로 돌아가자는 거하고 하나하고, 저게 이제 고문, 음, 고문이니까 말 그대로 예, 옛날 글이니까 옛날 문체는 질박해요. 이렇게 발, 발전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당나라만 하더라도 상업이라든지 그게 이제 세계제국이다 보니까 여러 인종들이 막 오고 이러다 보니까 말이 막 그지 같죠. 어, 그러니까 좀 질박한 말로다가 바꾸자. 그러니까 뭐하고 똑같은 거냐면 지금 생각으로 얘기하면, 지금 시대로 얘기하면, 음, 야, 가사는 칠공팔공 노래가 짱이었어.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해가 됩니까? 요즘 저게 노래냐? 저게 무슨 놈의, 저게 왜 노래가 저런 노래가 다 있어? 밑도 끝도 없어. 그런데 칠공팔공 노래를 들으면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아, 어떻게 보면 내 얘기 같고 어떻게 보면 시 같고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누가 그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꼰대하고 늙은 사람만. <laughs> 젊은 사람이 동의하면 그런, 그런 식의 흐름이 시장을 주도하고 있겠지. 왜 그런 노래가 발표가 더 이상 안 되겠어? 그거는 어, 흘러간 노래죠. 흘러간 노래. 어, 가요 한마당 이런 데서 나올 법한 노래지. 이해가 됩니까? 그러니까 이게 좀 꼰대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의 발, 발전이라고 하는 것들을 보지 못하고 옛날 향수에 절어 있는 거야. 그래서 그런 문장으로 돌아가서 질박한 문장으로 해야지 요즘 것들은 상스러워. 어, 그러니까 딱 나오는 그 얘기지. 요즘 애들은 싸가지가 없어. 그 얘기 제가 전에도 그 얘기 해드렸잖아요. 그 메소포타미아 시절에 <laughs> 사천 년에도 그렇게, 사천 년 전에도 그렇게 나온다니까. 그, 그 얘기가 요즘 젊은 애들은 네 가지가 없어. <laughs> 그 네 가지가 없는 놈들이 사천 년 동안 계속 네 가지 없는 식으로 발전해 온 거야. 그러니까 지금 사람들은 다 네 가지가, 네 가지만 없는 게 아니고 한 열여섯 가지가 없는 거지. 이거 있을 수가 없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돌아가자라고 하는 게 문장과 그 다음에 옛날 시대로 돌아가자는 게 상고주의, 복고주의가 하나가 있고, 그리고 이것을 계승해서, 아니 이게 도통설 얘기 잠깐만 해줘야겠다. 이 도통설이라고 하는 것도 굉장히 재밌어요. 어, 지난 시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요임금, 그 다음에 순임금, 우, 탕, 문. 문무는 이게 아버지 아들인데 같이 갑니다. 요 두 명이 합쳐서 주나라를 건국했기 때문에 같이 가요. 그리고 주공, 그 다음에 공자, 이제 나중에 맹자, 맹자까지 이렇게 들어오는데, 제가 전화, 지난 시간에도 그 얘기 드렸잖아요. 오경 중심에서 사서 중심으로 바뀌었다. 이 사서는 철학성이 더 강합니다. 이 철학성이 더 강합니다. 그래서 불교를 이기기 위해서는 오경 갖고는 오경이 철학성이 약해요. 그래서 사상적인 게 약하다고요. 그래서 사서 중심으로 해서 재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오경, 사서 이렇게 가야 되는데 사서, 오경이라고 하는 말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어, 사서, 오경. 그게 이제 당나라 말부터 시작해서 좀씩 나오기 시작하는 표현에 바뀌는 겁니다. 경이 훨씬 높은 책이고 서라고 하는 거는 그냥 일반 책이에요. 어, 별 볼 일 없는 책. 우리 같은 사람이 책을 쓰면 서. 근데 성인이나 이런 사람들이 책을 쓰면 경 이렇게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레벨이 달라요. 레벨이. 예, 그런데 나중에는 사서가 더 강력해지고 오경이 이제 밑으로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사서, 오경 이렇게. 그래서 사서로서의 재편이 이루어지고, 또 하나가 뭐냐면 이러한 당위성들을 강조하면서 뭘 얘기하냐면 이렇게 법이 이어진대. 그러니까 뭐하고 똑같은 거냐면 박혁거세의 단군의 홍익인간의 이념이 박혁거세를 <laughs> 통해서 이루어지고, 박혁거세의 그 이념이 그 다음에 어, 고려의 왕건, <laughs> 왕건의 이념이 이성계? 야, 이거 딱 들어봐도 이게 무슨 쓰레기 같은 소린가 싶은데 그렇게 생각해요, 이 사람들은. 어, 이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해. 그거를 도통설이라고 합니다. 도통설. 도통설. 그리고 이, 이, 이렇게 이게 연결되는 게 아니에요. 정확하게 말하면 한 왕조가 있는 거잖아요. 이 사이에 지금 왕조가 있는 거잖아요. 이게 하나라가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시조만 꼽은 거니까 은나라가 있고, 여기에 엄청난 기간들이 있거든. 주나라만 한 팔백 년 가니까 엄청나게 이런 기간들이 있는데 요거를 다 초월해서 요 대가리들만 딱 연결이 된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홍익인간 같은 이념이지, 일종의. 예. 내가 왕하려고 나선 사람이 아니고, 우리나라 대통령들도 다 마찬가지잖아. 내가 대통령 하려고 나선 사람이 아니고 국민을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잘 해주려고 나선 거잖아. 그 이념은 똑같대. 어. 기록만 보면 학우잡이들만 나오는 것 같던데. <laughs> 어, 이게 뭐 역사적으로 보면 학우잡이들인데 아무튼 처음에 자기가 선포할 때는 그렇게 다 하거든. 모든 왕조의 개창자들도. 아니 그렇잖아. 이성계도 어, 그 용비어천가 봐봐. 천명을 받아가지고 내가 지금 하고 있잖아. 어, 내가 하려는 게 아니고.
지가 다 죽이고 고려 뒤집었잖아. 그런데 말은 그렇게 해. 말은 언제나. 그래서 그 말에 낚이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나머지 역사들은 점점점 시대가 사라지고 그 부분만 남으니까 그렇게 연결시키면 이게 연결이 된다는 거예요. 이게 도통이에요. 도의 학통. 그 도가 이렇게 계승이 된대. 그래서 이렇게 내려오다가 맹자 이후로 끊겼다네. 맹자 이후로 끊겼대. 그걸 누군가가 이었대. 한유는 그게 자기라고 얘기했어. 내가 되고 싶었어. <laughs> 이해가 돼? <laughs> 내가 유교의 어떻게 보면 부활자야. 어. 내가 새로 살렸다. 새로. 이렇게 해서 그거를 맹자에 보면 그런 말이 있어요. 어, 선성후성이 앞선 성인과 뒤에 있는 성인이 서로 부절을 합치듯이 이어진다. 부절이라고 하는 거는 옛날에 거울 같은 거 이렇게 이렇게 쪼개가지고 아니면 칼 같은 걸 이렇게 쪼개가지고 이렇게 붙이는 걸 부절이라 그래요. 신표예요. 그러니까 서로 약속을 하면 어, 고주몽 얘기에서 나오잖아요. 그러면 거기서 칼을 이렇게 부러뜨려 가지고 어디 한 군데다 묻어놓은 거지. 팔각으로 된 어, 그 바위 위에 소나무가 있고 그 밑을 파보면 있다. 이렇게 해서 고주몽 얘기 안, 들, 안 들어봤어요? 그러면 유리왕 그 얘기 있잖아요. 그죠? 어, 그런 식으로 그 신표를 부절이라 그래. 부절. 어, 부절이라 그래. 그래서 선성후성이 부절을 합친 것 같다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떨어져 있지만 실제로 그 마음은 통한다. 그게 뭐냐면 홍익인간의 마음이지. 우리식으로 말하면 홍익인간의 마음. 음, 진짜 그 마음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리고 그게 쭉 내려오는 게 도통이래. 도의 계통. 쭉 이렇게. 그렇게 해서 내가 맹자 다음이 난가? <laughs> 아니, 나라고는 안 해. 한유는 나라고 안 해. 난가쯤에서 끝납니다. 왜? 나라고 하면 유교 문화에서는 욕을 먹어요. 어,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저 세조가 어, 조카 이렇게 손목 비틀어가지고 왕위에 오르면서도 어, 이제 숙부가 하시죠 라고 세 번 이렇게 할 때마다 사양을 했잖아. 아, 나는 덕이 없어서. 덕이 없어서. 그때 만약에 단종이 그러면 그만, 그러면 제가 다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하면 죽어. <laughs> 이게 유교 문화다. 어, 진짜 저 사람은 뜻이 없나? 아니야. 우리가 얼마 전까지 그 유교 문화가 지금도 있었다니까요. 그래서 제가 늘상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친척 집에 가서 너 밥 먹었냐? 라고 그랬을 때 밥 먹었습니다. 이러면 밥을 준다니까. 그러니까 겸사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난가까지만 했어. 난가까지만.
이 족보가 똑같은 게 있지. 제가 선불교 설명할 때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혜능까지 내려가는 그 구간들이 이십팔 조 중국에서 내려가고 그 다음에 혜능까지 내려가는 그 구간들이 직접 연결점도 있지만 끊어진 점들도 있어요. 중국의, 저 인도의 이십팔 조들은 서로 얼굴을 몰라, 이 사람들이. 연대로 봤을 때. 그리고 동시대에 살고는 있었어도 서로 볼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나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나면 이게 안 됩니다. 이해가 됩니까? 저 같은 경우가 성철 스님 계셨을 때, 살아계셨을 때 저도 존재했었어요. 근데 저는 성철 스님 뵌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성철 스님 돌아가실 때까지만 해도 제가 이렇게 뭐 만나 뵐 수 있는 위치도 아니었었고, 뭐 무슨 이 무슨 뜻인지 이해, 이해되시겠죠? 그러니까 연대가 겹친다 그래서 꼭 이 사람들이 연결이 된다? 그건 아니에요. 그건 절대 아니야. 그 연결이 되려면 여기가 가깝게 지역적으로도 가까워야 되고 나이 차이가 크지 않아야 돼. 그래야 연결이 돼. 대화도 되고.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너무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사람 대화가 잘 안 된다니까요. 어, 대화가 안 된다니까요. 그래서 어, 이렇게 이런 걸 보고 이제 원사라고 하는데 멀리 떨어져서 이었다라고 하는 건데 그게 선불교에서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선불교 짝퉁이에요. 도통설이라고 하지만 이거 전등설이라고도 하고 불교에서는 전등설이라고 하고 조통설이라고도 해요. 조사, 조사, 조사의 계통을 이은 그걸 이, 이거를 세트를 잘 맞춰서 한 사람이 누구냐면 하택신회 아니요. 하택신회가 육조 혜능을 이어서 자기가 칠조를 하려고 요렇게 머리를 굴리고 난가까지 했잖아. 난가까지. 구조는 다 만들어 놓고 난가 그러면 뒷사람이 당신입니다. 이렇게 해줘야 되거든. 그 문도에서 누군가 센 사람이 나와가지고 어 맞습니다 선생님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제자가 마땅치 않았지. 그래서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이 육조 혜능 밑에 혜능 밑에 하택이 있고 그 다음에 남악회양이 있고 청원 행사가 있고 이쪽 팀이 번성을 하면서 이쪽이 난가가 돼버렸지. 이쪽은 의지도 없고 그리고 요 밑에 누가 있냐면 그 마조도일이 있는 거죠. 이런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저런 거에 영향을 받아서 만들어지는 게 이 한유의 도통설이에요. 근데 이 도통설이 중요한 건 뭐냐면 송나라 때 가면 저게 진짜 먹혀요. 진짜 먹혀. 저 족보가 저, 저 우리가 볼 때는 <laughs> 저건 무슨 어, 이상한 쓰레기야. 그래도 불교는 어느 정도까지는 맞춰놨어. 그 이십팔 조도 치밀하게 맞춘 건 아니지만 언간히 맞췄어. 우리 같은 사람한테 맞추라고 그랬으면 치밀하게 맞췄지. 이게 가방끈 짧은 사람들이 맞추면 이게 잘 안 맞아요. 내용을 잘 모르니까. 왜 우리 같은 사람한테 오더를 안 주는가 몰라. 그러면 정확하게 맞춰줄 건데. 어, 이게, 이게 되게 재밌다고. 근데 재밌는 건 하택신이랑 똑같다는 거예요. 뭐가? 결국 한유는 여기에서 밀려납니다. 이 난가가 아니고 누구가 되냐면 북송시대가 되면 주렴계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고, 이 주렴계도 주렴계 때문에 된 게 아니고 저 남악회양이나 청원 행사가 대단해서 된 게 아니고 그 밑에 문손들이 번성하면서 되는 거거든요. 이 주렴계 밑에 정명도하고 정이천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와요. 정이천. 형제입니다. 이 두 사람한테서 드디어 이게 심학, 이 양명학이 나오는 거고, 심학이라고 합니다. 이게 리학, 성리학이 나옵니다. 성리학의 다른 이름이 주자학이에요. 그래서 난가가 <laughs> 난가가 돼. <laughs> 이쪽하고 이쪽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이 희한한 게 돼요. 그래서 턱 깔아놓고 난가로 이게 나냐? 이렇게 물어보면 밑에서 맞습니다를 해줘야 되는데 그 맞습니다가 안 나와. 참 안타깝게도. 어. 그러면 제자가 없었느냐? 한유에게 제자가 있어요. 그게 이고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고. 이거의 복성서라고 성을 어떻게 회복할 것인가. 이 양반이 중요, 이 양반이 얘기한 건 상고주의, 되돌아간다라고 하는 건데, 어, 저 이고라고 하는 사람은 자기 본성으로 되돌아가자. 불교 얘기예요. 내나 선하고 비슷한 얘기예요. 선의 영향을 받아서. 그러니까 유교적으로 어, 성론을 다시 재정립하는, 그게 나중에 이제 성리학 이런 식으로 발전해가는 그 첩경을 연 사람이 이고예요. 근데 저 사람은 사상적인 사람이야. 정치적인 사람이 아니고. 정치적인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교육적인 부분이 있고 둘 중에 하나는 있어야 돼요. 정치적인 역량이 있으면 그 힘에 의해서 이쪽 맥이 쫙 정통이 되고, 제자를 많이 둬. 내가 교육적이야. 그러니까 목은 이색은 정치적인, 그렇게 정치적인 사람은 아니지만 제자가 많아. 그래서 목은 이색이 쫙 올라가게 되는 거거든요. 이, 이해가 됩니까? 손문 같은 사람이야. 정확하게 말하면 목은 이색은 손문 같, 졸고 있다 보면 자기는 계속 올라가. 어, 장개석 쪽에서도 자기를 올리고, 저, 저 뭐야, 저 모택동 쪽에서도 자기를 올리고. 어, 손문은 절대 안 망해. 양쪽에 다 걸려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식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저 이고라고 하는 사람 여러분 못 들어봤잖아요. 한유는 꼭 그 뭐야, 어, 불교인들은 못 들어봤겠지만 유교에서는 나오는 이름인데 이고 정도면 못 들어봐요. 왜냐하면 저 사람은 에, 그냥 공부하는 사람이야. 저런 공부하는 사람이 그런 쪽 계통이라고 가정하면 무슨 일이 벌어져요? 어, 선생을 올리지를 못하지.
<laughs> 올리지 못하지. 그냥 지 공부만 하고 있어. 그래서 자기도 이름을 못 떨치고 뭐 결국에서 어, 한유 쪽은 끝나고, 단지 한유가 의미를 차지하는 건 뭐냐면 시원. 그러니까 유교 부흥의 시원을 일으켰다. 저거를 신유학이라고 합니다. 그 전에 있는 유학과 달라요. 그러니까 오경 중심의 유학이 있고 사서 중심의 유학이 있고, 그 사서 중심의 유학을 신유학이라고 하고, 거기서는 성론, 인간의 본성은 무엇인가. 불교는 불성을 얘기하는 거고 얘네는 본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어, 그렇게 해서 똑같은 얘기입니다. 똑같은 얘기를 이제 다시 어, 어떻게 보면 유교식으로 어, 리모델링을 하는 거죠. 그게 동아시아가 망하게 되는 이유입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어, 동아시아가 망하게 되는 이유. 정치하는 놈이 갑자기 수양을 해. 이제 수양 중심으로 바뀌는 거예요, 유교가. 그러니까 신유교하고 유교의 중, 차이는 뭐냐면 유교는 정치적이라면 신유교는 수양 중심이에요. 신유교라고 쓰면 이거는 에, 저 민국시대 때 나오는 용어거든요. 그래서 신유학이라고 쓸게요. 신유학이라고. 그래서 이거는 정치적이라면 이거는 수양 중심이거든요. 그러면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그러면 저거 불교랑 비슷하잖아. 그러면 정치가 잘 안 되겠죠. 어. 아니 정치하라고 뽑아놨더니 이 사람이 수양을 하고 있다니까. 어. 내 마음이 바르면 정치가 바르게 된대. 미친놈이지. <laughs> 그냥 생각해봐도 그렇지 않아요? 대통령이 명상을 하고 있어. <laughs> 아니 외국에 나가가지고 뭘 협정을 맺고 막 이런 걸 해야 되는데, 아 명상합시다 이렇게 하면 나라가 골로 가겠지. 그런 식으로 골로 간 대표적인 나라 조선입니다. 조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얘기, 관련된 얘기를 제가 조금 더 해드리고 나중에 어, 회창법란, 어, 회창법란이 굉장히 큰 사건이에요. 그래서 회창법란까지 다음 시간에 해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들어서 감사합니다. 어, 동아시아가 지금 문화적으로 이렇게 종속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게 유교가 정치적 기능을 못하고 결국 어, 불교를 닮아서 수양론, 불교는 수행이라고 하고 유교에서는 수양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수양론 중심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치에서 자꾸 도덕 얘기를 하는 거야. 아, 정치에서 도덕은 굉장히 중요하지만 어, 정치는 기술인 거고 그 다음에 사회를 위해서 어떻게 작동시킬까가 중요한 거지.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도 트럼프 대통령이나 이런 게 아메리칸 퍼스트 이래가지고 야 미국 우선주의 이렇게 얘기해도 국민들이 지지를 하잖아.
에이알에스에 동참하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해 황제바이오에서 황제동충하초 엑기스, 황제버섯 감로수를 드립니다.
생각의 흐름이 복잡해질 때 나는 그곳으로 향합니다. 템플스테이, 생각을 비우고 마음을 채우다.
마음을 정화시켜주는 한 모금의 숨. 나를 위한 행복여행. 템플스테이.